괜찮겠지? 무서워요. 몇 시? 아! 가자! 가야 돼. 아. 이제 오늘은 시월 십사일 짐을 싸야 되는데, 하, 이게 유튜버가 이게 유튜버? 유튜버? 아직 유튜버는 아니지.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지 않았으니까 어떻게 말을 하고 어떻게 찍어야 되고 이런 걸 잘 모르겠네. 어렵네요. 그래도 한번 해보려고 세계여행을 가보려고 하는데 막막해요. 아무것도 한 게 없어서, 진짜 아무것도 계획한 게 없어서 일단 중국으로 가는 비행기를 예매를 했는데 편도로 예매를 했고, 음, 이렇게 딱 나를 보면서 이렇게 말을 하기가 되게 어색하네. 그래도 해야지 어떻게. 백수가 말이야, 뭐라도 해야지. 음. 여튼 그래서 제 계획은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대한민국이면은 일단 중국을 여행을 갈 거예요. 여행을 가고 몽골로 갈지, 몽골을 통해서 러시아를 지나서 카자흐스탄, 키르기스탄, 우즈베키스탄 뭐 이렇게 해서 유럽까지 갈지, 정말 아무것도 계획되어 있지 않다. 차차 나아지겠지. 차차 나아지겠지. 차차 나아지겠지. 짐을 싸야 돼요. 음, 너무 근데 못생기게, 이 정도로 못생기진 않은데? 너무 심각하고. 일단 약식으로 한번 싸보는 거니까. 여기서 또 뺄게 빼야지. 음, 이렇게 간다는 게 아니고. 오, 왠지 좀 멋있는 느낌이 나. 트래블러. 아이씨, 이거 개 힘드네 이거. 이거 큰일 났네 이거. 트래블러. 아니 이게 음, 음, 잘 안 보이네? 구십삼 킬로그램. 약 가방을 빼면은 구십삼 킬로그램에서 팔십칠 킬로그램. 아! 아, 손목! 이 큰 거를 빼면 칠십오 킬로그램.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으아! 에이씨. 고작 줄인 게 팬티 한 장. 에휴, 지겨워. 다 가져가. 다 가져가고 후회하면 되지. 멍청한 딱따구리 같은 놈. 다 가져가고 후회하세요. 으이씨. 아! 가자! 아, 너무 무거운데? 정말 이게 맞는 걸까? 자기가 좋다고 가겠다고 해놓고서 이게 맞, 맞는 거냐고 그러네. 바보같이. 어떻게든 되지 않겠습니까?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트래블러. 오. 이게 너무 유튜버 같나? 살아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빨리 가야겠네, 시간이.
외출 모드가 설정되었습니다.
안녕. 아이, 귀가 와버리네. 씨. 아니, 사람 있어서 말을 못하겠네. 과연 얼마나 있다가 다시 한국으로 돌아올까요? 걱정 반, 설렘 반이라고 하는데 나는 사실 걱정 구십, 설렘 십 이런데요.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laughs> 아우, 더워. 이게 막상 여행을 결정하고 나서부터는 이제 걱정이 더 커지기 마련인데. 오, 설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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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레. 열 시 삼십 분이니까 아직 멀었네. 오, 소나무 소나무. 이제부터 가방을 어떻게 싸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백 밀리리터 이하의 용기에 담긴 액체를
아주 설레는구만. 아까 저 비행기에서 발 올리고 의자에 누워서 갔어. 노매너. 저, 저, 저. 응. 그래도 왔네. 시작이 반 아니겠습니까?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개더운데?
好，买几张？
龙阳，
啊，等一下拿票啊。
龙阳一张。
린멘광조
一个。
이거 됐어. 谢谢. 오, 신기하다. 알리페이. 이게 티켓이고 너무 신기해. 근데 일단 너무 덥다. 으, 줄도 많고. 한 시 사십 분. 도착 시간이 열한 시 반이었는데 망할. 망했다. 일단 비를 피해야 돼. 정비를 하고 가봅시다. 이십 분을 가야 되니까 갈 수 있어. 그것이 윤봉길 의사의 상하이요. 드디어 상해에 왔다니. 왜 밤 비행기를 해가지고 이 고생을 하냐, 씨. 상해는 예전에 한번 와본 적이 있어요. 여행으로. 오 년 전에 여자친구랑 사 박 오 일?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그랬는데 도착하면은 대충 어딘지 딱 알 줄 알았는데 감이 안 잡히네. 역시 밤에 오니까 비도 오고 그래서 전혀 모르겠어. 뭐야, 왜 또 이렇게 비가 쏟아지냐? 아, 비 쫄딱 맞고 가네. 씨. 내일은 좋을 거야. 에...
어? 어, 신세계? 어, 기억이 날 것 같기도? 신세계가 있는 곳이었어. 예전에 왔던 거 기억난다. 아, 여기가 이제 그 사람들 많이 오는 곳. <laughs> 이름은 모르겠어. 고생이야. 어디지? 여기 어딘데 이제? 음, 여기였어. 다이노스텔. Hello? Yes.
Your visa free.
Sorry?
Visa.
Wait.
Yeah, your visa.
Ah, yes. Korean is visa free.
Your shoes and shoes.
Okay.
Passport here.
Thank you.
And you you can choose uh maybe just one bed. <laughs> Uh, and you need make your own bed after checkout.
Okay.
Remove them and place them in the bucket.
아하.
Okay.
Okay.
Okay. A little bit easier.
Okay. Thank you.
Okay. 감사합니다.
아니, 남들 다 자고 있는데 민폐를 치네. 사사칠이 어디야? 여기다. 조용히. 이 층일 것 같은데.